안녕하세요. 구팡후기입니다. 상품 후기가 오백 개 이상인 좋은 상품만 선정했습니다. 상품 구입 주소는 내용 더 보기에 남겨둘게요. 오뚜기 옛날 참기름은 진정한 요리의 마법 같은 존재입니다. 처음 병뚜껑을 열고 참기름 특유의 고소한 향이 퍼질 때부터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집에서 간단히 요리할 때도 이 참기름 하나면 풍미가 확 살아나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었어요. 자취하는 저에게는 아, 이만큼 실용적이면서도 깊은 맛을 내주는 식재료가 또 없더라고요. 비빔밥을 만들 때 마지막에 한 스푼 두르면 그 맛이 고급집에서 먹는 것처럼 풍미가 깊어져요. 간장 계란밥 같은 간단한 메뉴도 이 참기름 하나면 완벽하게 맛이 살아납니다. 특히 나물 무침에는 필수인데 시금치나 콩나물을 무칠 때 고소한 향이 감칠맛을 더해줘 별다른 양념 없이도 충분히 맛있게 완성돼요. 계란 프라이에도 한 방울 뿌리면 평범한 요리가 특별해지는 느낌이랍니다. 무엇보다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이라 자주 쓰는데도 꽤 오래 쓸 수 있었어요. 가격 대비 품질도 매우 만족스러웠고요. 대형 마트보다 쿠팡에서 훨씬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서 매번 재구매할 때마다 부담이 없었어요. 그리고 캔 용기로 되어 있어 유리병보다 깨질 걱정 없이 안심하고 보관할 수 있어요. 참기름은 보관이 중요한데 이 제품은 원터치캡 덕분에 공기와 접촉을 최소화해 마지막까지 신선함이 유지됐어요. 요리할 때 양 조절이 쉬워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었어요. 집에서 간단히 한식 요리를 자주 하거나 요리 초보라도 이 참기름만 있으면 어떤 요리든 쉽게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고급 전통 참기름에 비해 아주 깊고 진한 맛은 아닐 수 있다는 점인데요. 오히려 부담 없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서 제게는 이 정도가 딱 좋았습니다. 적절히 사용하면 요리의 밸런스도 잘 맞춰줘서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오뚜기 옛날 참기름은 요리를 자주 하는 분들이나 맛의 변화를 원하는 초보 요리사 모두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한번 사용해보면 다른 제품으로 돌아가기 어려울 만큼 만족할 거예요. 매일의 식탁을 특별하게 만드는데 이보다 좋은 선택은 없을 거예요. 구팡후기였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